스피드 스택스는 열두 개의 컵을 쌓고 허물면서 기록을 단축하는 게임입니다. 컵을 세 개, 세 개, 세 개를 놓고 어, 이것도 똑같이 쌓으면서 기록을 단축하는 건데 어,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삼육삼 스택은 세 개, 여섯 개, 세 개의 컵을 놓고 쌓고 허물면서 기록을 단축하는 종목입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이클은 컵을 세 개, 여섯 개, 세 개로 놓고 정해진 방, 방법으로 쌓고 허물, 허물고 다시 세 개, 여섯 개, 세 개, 세 개로 만드는 종목입니다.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